안녕하세요. 집꾸미기 헤이즐입니다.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공간은 캠핑 브랜드를 운영 중이신 상우님과 귀여운 강아지 포카가 함께 살고 있는 서울의 한 옥탑방입니다. 이곳은 방 두 개와 주방, 그리고 화장실로 이루어진 분리형 옥탑입니다. 이건 before 모습이고요. 이사 오기 전부터 이 방범창은 없애고 싶어서 방범창과 창문을 제거하고 직접 작업실에서 들창을 제작하셨다고 합니다. 처음 시도를 해봤던 들창인데 친구들과 파티를 할 때 디제이실로 변할 수도 있고 노을이 지고 어둠이 찾아올 때는 한껏 분위기 있는 카페로 변할 수도 있다고 해요.
집 꾸미기.
다음은 마당 공간 소개해드릴게요. 총 팔 평 정도 되는 공간인데 상우님이 직접 만드신 가구들과 캠핑 용품들로 꾸미셨어요. 도심 속에서 그래도 포카와 함께 지낼 수 있는 마당 있는 집이 생겼습니다. 친구들이 오면 음식을 해먹거나 여름에는 수영장으로 변신하기도 하는데요. 테라스 끝에 기역자로 작은 텃밭이 있어요. 주인 할아버지 텃밭인데 상우님도 먹을 수 있게 해주셔서 작년 여름 내내 상추와 고추 등등을 잘 먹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텃밭 앞에는 벽돌을 이용한 구조목 벤치를 만드셨는데 경제적이면서 간단하게 튼튼한 의자를 만들었다고 해요. 이제 집 내부 구조를 한번 살펴볼게요. 여긴 테라스에서 문을 열고 들어와 왼쪽 방향에 있는 작은 방입니다. 전 주인분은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고 계셨어요. 그런데 상우님은 기존에 달려있던 문을 떼고 벽에 페인트 칠 작업을 하셨는데요. 힘든 과정 후에 작은 방이 다이닝 룸 겸 작업실로 변신했습니다. 예전 주방의 모습을 먼저 보실게요. 낡고 오래된 주방 싱크대는 버리고 새로운 원목 싱크대를 제작하였습니다. 허전한 주방 벽면에도 갤러리 느낌의 선반을 제작해 설치했는데요. 환풍기도 가릴 수 있고 자신이 원하는 위치에 선반을 낄 수 있는 수납장입니다. 입식 생활에 대한 로망과 옥상 마당과 이어지는 통일감을 주고 싶어서 작은 방을 제외한 모든 바닥면을 에폭시로 셀프 시공했다고 해요. 벽면도 파란색 계열의 페인트로 직접 칠하셨습니다. 티비 반대편에는 집주인이 주고 간 소파베드를 놓고 창 밑에는 캠핑용 야전 침대를 놓았습니다. 여러 명의 친구들이 놀러와도 편하게 잠을 잘 수 있는 공간입니다. 티비 주위로는 직접 제작한 찬넬 선반 가구를 베이스로 하여 나머지 공간 활용을 했는데요. 선반 쪽에는 티비, 책장, 옷걸이 등을 모아두었습니다.
집 꾸미기.
Yeah, I know I got my problems, but I don't see what's wrong with them. 'Cause I'm taking my time, yeah, I ain't perfect. You tell me that I'm crazy, that won't even faze me. 'Cause I'm taking my time, yeah, I ain't perfect.